1월 20일 NHL 뉴저지 애리조나 하키 분석. 안녕하세요. 스포츠 교수입니다. 1월 20일 NHL 뉴저지 애리조나 하키 경기 일정. 뉴저지 데블스가 애리조나 코요테스를 상대로 NHL 2021-22 시즌 홈 경기를 치른다. 뉴저지는 14-18-5 전적으로 메트로폴리탄 지구 6위에 올라있다. 최근 2연패로 폼이 좋지 않다. 홈에선 9-7-3으로 5할 승률 플러스 2승이다. 애리조나는 9-24-4로 중부지구 최하위다. 원정에서 4-11-3으로 부진하다. 뉴저지 데블스. 뉴저지는 1월 14일 원정에서 뉴욕 아일랜더스에 2-3으로 패했다. 아일랜더스가 2-2로 맞선 3피리어드 15분 7초 터진 매츠 바잘의 결승골로 승리를 가져갔다.
Actually, that might go
센터 조시 베일리는 한 골 1어시스트로 활약했다.
backhand.
뉴저지는 슈팅수 32-25 우세를 갈리지 못했다.
Right there.
블록슛은 같은 13개씩이었다.
Tough start.
다음 두 경기는 코로나19로 연기됐다. 그래도 긴 휴식에 덕을 봤다. 부상자 명단에 오른 선수가 14명에서 6명으로 줄었다. 코로나19 리스트에 오른 선수가 무려 11명이었지만 이제 수비수 더기 해밀턴과 PK 서반 2명뿐이다. 골리 조나탕 베르니에와 포워드 AJ 그리어, 타이스 톰슨, 마일스 우드는 부상 중이다. 이 가운데 포인트 시야 1.0 이상 주전급은 해밀턴, 서반, 브레니에 3명이다. 하지만 팀 내 공격 포인트 1위 예스페르 브라트와 3위 안드레아스 욘손이 복귀했다. 애리조나 코요테스. 애리조나는 1월 18일 홈에서 몬트리올을 5-2로 꺾었다. 애리조나가 1피리어드에서 트래비스 보이드와 요한 라르손의 연속골로 2-0 리드를 잡았다. 센터 닉 슈말츠는 한 골 2어시스트로 활약했다. 몬트리올은 슈팅수 26-23 우세를 살리지 못했다. 블록슛도 15-12로 앞섰다. 그러나 애리조나의 부상자 명단은 10명에서 11명으로 늘어났다. 몬트리올전 뒤 수비수 코너 티민스가 명단에 추가되고 말았다. 2. 3번 골리 스캇 웨지우드와 카터 후튼이 부상 중이라 주전 카를 베이멜카의 어깨가 무거워진 상황이다. 1월 20일 NHL 뉴저지 애리조나 결론. 뉴저지는 크리스마스 브레이크 이후 4승 3패다. 3패 중 2경기는 한 골 차였고 나머지 한 경기는 2골 차로 패한 보스턴 원정이었다. 이 기간 수비력은 불만이지만 평균 3.50 득점은 리그 11위다. 센터 잭 휴이는 최근 5경기에서 한 골 5어시스트로 활약하고 있다. 애리조나는 브레이크 이후 3-3-2로 전보다 훨씬 낫다. 하지만 평균 3.63 실점은 8번째로 높은 기록이다. 애리조나는 주력 선수들 건강 상태는 양호한 편이다. 하지만 depth가 취약해진 상태에서 타이트한 일정을 치르고 있다. 1월 13일 이후 8일 이 기간에 5번째로 치르는 경기다. 동일 기간 두 번째 경기다. 경기력과 피로면에서 훨씬 유리하다. 여기에 홈 어드밴티지까지 갖추었다. 뉴저지의 승리를 예상한다. 다득점 흐름에 주목하는 경기다. 결과 뉴저지 승 5.5 오버.
Zipping that puck around, just hard, hard work.